엄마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
손잡이, 손잡이도 힘들어가지고 다 놓고 왔어요. 고추장스러워서.
아, 커피 땡겨. 씨.
냉커피.
짜나 갈게.
아이스커피. 그 집에 맛있어. 요 바로 앞에. 요 앞에 집. 어, 그 집이 맛있어. 여기서 한 잔 마시고 갑시다.
언니 있는
어, 맞아.
거기는 이걸 달고.
아니, 애들이 많이 튀어요, 튀기는. 뭐야, 저 걸린 거야? <laughs> 걸린 줄?
근데 안 간지러워요.
안 간지러운 게 신기하다.
너 밤 되면은 죽을 맛일 텐데 손목이. 야,
형, 산목이 아니에요? 과자 좀 드릴까요, 부장님?
응?
과자? 배고프면?
이게
엄청 배고파하시는 것 같은데.
어이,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. 저도요.
이미 안 먹었다고 하기에는 너무 빵도 먹고 이제는.
나 저기 골프장에서는 저것도 안 먹었잖아.
거의 그로기 상태야, 지금 그로기 상태.
김밥도 안 먹었잖아.
이거 엄청 든든한 과자.
아침, 점심 다 굶고.
초코파이 하나 드세요.
근데 단 거 싫어.
그럼 이거 드실게요, 이거. 형님.
이제 우리가 공격할 차례지. 세심하게. 버려, 왜?
아, 이 뼈가 있는 거예요.
숭어가 그 전류리 가면은 정말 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싸게.
어디요?
어디야?
전류리.
전류리?
그.